자, 얼갈이를 깨끗이 씻었고, 자, 쪽파도 이렇게 농사지은 거, 얼갈이도 농사지은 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자, 일단은 고춧가루를 듬뿍 들어. 아, 농사지은 거라 좀 지저분하네. 음, 고춧가루를 일단 색깔을 낸 다음에, 아, 저는요, 뭐 대중이 없어요. 그냥, 아, 막 그냥 주먹구식으로 그냥 때려 붓고 <laughs> 버무립니다. 아, 맛있겠다. 이게 고춧가루를 일단은 색을 내놔야지. 이거 많이 들어간다. 저거 안 깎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자, 일단 우리 동생이 풀 끓여온 거, 자, 여기다 밀가루 넣고요. 그 다음에 양파 하나, 배 하나, 양파 썰은 거를 넣고요. 마늘! 자, 이거, 이것 좀 따주세요. 저거랑
음.
음, 마늘, 그 다음에 액젓. 간은 이따 맞추겠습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매실, 엄마표 매실. 자, 냉겨야 돼. 다 넣어버릴까? 자, 이것도 우리 동생이 직접 농사지은 마늘입니다. 자, 버무려 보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김치가 안 보여요, 오빠?
보이지?
와. 아, 이렇게 주말 농장에서 하니까요. 음, 그냥 막 씻어 내리면 되고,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창수 오빠 또 왜 왔어요? 아, 계란. 감사해요.
음.
괜찮아?
왜 안 나와?
지나가 나와.
고춧가루가 너무 매워가지고 조금 덜 넣으려고 하는데
그만 넣어도 되겠는데? 고춧가루?
햇빛 때문에 안 보여요.
아, 여기서 보여.
보여요?
응.
한번 보고요. 된 것도 같은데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여. 으차! 이게 은근히 많아요. 자, 이제 했으니까 깨송송. 어. 온 세 명이 세 명이 다 붙어가지고 김치 담네. 지금 안 나오게 하려고 그러지. <laughs> 궁뎅이만 나오면 되는데.
궁뎅이 보이도 않아.
일단 저기다 넣어야 되니까. 됐어.
묶지 말고 그냥 놔, 땅에.
원래가 제가 아프기 전에는 유일한 낙이, 유일한 취미가 김치 담는 거였는데, 어, 몸이 살짝 아프면서부터 김치를 잘 안 담그고 있습니다. 이거 간 좀 봐주세요. 내 얼굴 안 나오게 해주세요.
안 나오게 하고 있어.
<laughs> 아, 한번 간 보세요. 아마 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싱겁지?
안 싱겁다?
안 싱거워? 이부키 드셔보세요. 아우.
고춧가루가 좀 맵네요.
어, 고춧가루가요 매워가지고 들렀는데도 엄청 매워요. 이게 엄마가 제가 매운 거 좋아한다고 청양고추를 따서 섞어서 이렇게 꼭 해주시더라고. 여기 있는 거는 다 농사진 거야. 아, 깨도 농사졌지요. 그 다음에 저기 뭐지, 매실도 농사졌지요. 그 다음에 얼갈이, 파, 고춧가루, 마늘, 양파, 모든 거는 다 농사지은 거.
안 싱겁지?
뭐 더 넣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안 넣어도 돼.
됐어요?
응.
아,
맵긴 매워.
매워도 어떡하지 이거?
아, 다 먹어, 매워.
오빠 이거 김치 좀 한번 비춰주세요. 이 안으로 바짝 와가지고.
네.
으차. 간 맞나요?
예.
아, 역시 이복순이는 한방표요, 한방표. 자, 꺼주세요.